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홍드로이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코드리뷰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코드 리뷰라는 게 뭘까요? 코드 리뷰는 어, 코드를 이제 검토를 해주는 그런 행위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자기가 자기 코드를 검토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서로 이제 뭐 협업을 하는 관계에 있어서 서로 이제 코드를 봐준다든지 또는 뭐 어, 자기 스스로 볼 수도 있겠죠. 자기가 코딩 해놓고 자기 스스로 이 코드가 제대로 어, 올바르게 좀 더 최적화되게 코드가 돌아가고 있는지 이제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코드리뷰 행위가 엄청나게 중요한 게 이제 refactoring이라고 해요. 이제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refactoring이라고 해서 이제 최적화, 이제 그 앱이 얼마나 올바르게 작동하는 거는 매번 디버깅의 과정을 통해서 올바르게 작동하는 것까지는 어 그 구현을 했다고 쳐도 이제 그 최적화 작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앱이나 이제 프로그램 속도가 많이 어 능률적으로 향상됐거나 또는 이제 개발에 대해서 유지 보수가 엄청나게 눈에 띄게 향상이 됐거나 그런 것들이 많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유지보수 측면에서, 이제 회사 비즈니스 측면에서 그런 코드리뷰 같은 행위는 실질적으로 일정에 쫓겨서 못하게 되는 회사들도 가끔씩 있어요. 이제 그런 상황에는 여러분들이 건의를 하셔라, 이제 시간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코드리뷰 하는 행위를 업무 시간 이외에 해두시면 좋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귀찮은 작업일 수도 있어요. 아니, 코드는 진작에 돌아가는데 내가 이거를 왜 또 검사를 해서 최적화하는 작업까지 진짜 이게 반드시 필요성이 있는가? 근데 진짜 많이 필요가 합니다. 코드 최적화나 또 이제 노, 또는 내가 놓치고 있는 그런 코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다른 어, 개발자가 좀 더 최적화된 코드를 알고 있다든지, 이게 코드를 서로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자존심이라는 게 조금 있기 때문에 서로 남한테 보여준다라는 건 약간 발가벗겨지는 느낌이에요. 내 코드 스타일을 다 공개해야 되고 내 코드 노하우들을 다 보여주게 되고 또는 내가 실수로 코딩하는 것들을 지적받기도 하죠. 근데 그런 행위들을 부끄러워하시면 안 되고 오히려 받아들이고 좀 더 나은 코드를 코딩할 수 있다라는 개발자들의 능률을 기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여러분들의 코드리뷰를 같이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